안녕하세요. 한사영티비 자몽입니다. 다음 주면 팔월이 시작되는데요. 팔월은 연꽃과 배롱나무꽃 그리고 맥문동 촬영하기 좋은 달이랍니다. 한사영티비는 팔월에도 구독자와 함께 이들 명소로 사진여행을 떠나는데요. 함께 갈 분은 네이버 한사영 여행사진 카페에서 신청하세요. 먼저 지금 가면 좋은 여행지인데요. 전국의 연꽃이 화려하니 이번 주는 연꽃 여행을 떠나보세요. 수도권엔 양수리 세미원, 시흥 연꽃 테마공원과 의왕의 왕송 호수 연꽃 습지를 방문해보세요. 당진의 합덕제 수변공원, 부여 궁남지, 속리산 연꽃공원, 완주의 송광사 연꽃을 방문해보세요. 경주에 가면 서출지와 종호정에서 연꽃과 배롱나무꽃을 함께 촬영할 수 있답니다. 배롱나무꽃은 대구 신숭겸 장군 유적지와 하목정이 지금 절정이니 방문해보세요. 그 외 배롱나무꽃 명소는 영동 반야사, 서천 문헌서원, 논산의 옥구향교, 안동의 병산서원을 찾으세요. 연꽃과 배롱나무꽃은 비가 와도 좋으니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촬영할 수 있어 좋답니다. 이제 맥문동 명소인데요. 장항 송림산림욕장은 바다와 함께하는 우리나라 최대 맥문동 군락지이니 방문해보세요. 경상도 쪽으로 오면 경주 황성공원과 성주 성밖숲, 김천 금오산, 상주 상오리 맥문동 군락지가 유명하니 가까운 곳을 찾아가 보세요. 맥문동은 대부분 소나무 숲이나 군락지 주변에 큰 나무들이 많은데요. 촬영할 때 맥문동을 프레임 속 많이 보여주면서 배경의 나무숲을 가볍게 보여주세요. 나무숲에 면이 많으면 맥문동은 부재가 되어 주객이 바뀌는 풍경으로 나타난답니다. 팔월 중하순은 일 년 중 구름의 변화가 다양해지는데요. 일출, 일몰 풍광을 촬영하기 좋은 시기랍니다. 하늘구름 좋을 때 동해 서낭바위, 경북의 지경리와 경남 합천군 야로면의 야로대교 일출 풍광이 좋으며 태안반도의 꽃지해변과 부여 서울섬 궁평항과 제부도에서는 일몰 풍광을 감상하며 촬영할 수 있답니다. 구독자와 떠나는 한사영 팔월 사진여행, 다음 주 금요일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